안녕하세요. 독일피엠 1위 유튜버 독일피엠 세라입니다. 자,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지난 시간에는 제가 3종 주스를 어떻게 먹는지 사용 설명서 1탄에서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오늘은 콜라겐 먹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그거 외에도요, 궁금한 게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물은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또 이걸 먹었더니 당이 더 올라요 하시는 분들, 그리고 주스인데도 먹기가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끝까지 놓치지 말고 시청 부탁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누르셨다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도 꼭 부탁드립니다. 잠시 뒤에 뵐게요. 일단 3종 주스 기본적으로 아침에 파워 칵테일만 드시는 분도 계시고, 파워 칵테일과 엑티바이즈 3스푼 이렇게 해서 같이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요거를 드셨을 때와 안 드셨을 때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먹고 나서 붉어지는 반응이나 좀 열이 난다거나 하는 나이아신의 효능 때문에 일어나는 반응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걸 플래시 효과라고 하는데, 그것들은 스폰서와 상담을 하시는 게 좋고요. 오늘은 이 콜라겐 제가 먹는 방법을 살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뷰티 드링크 아시죠? 요걸 언제 먹냐 하는 분들이 또 계세요. 저는 요거를 수시로 먹어요. <laughs> 생각날 때마다 그냥 한 스푼 먹을 때도 있고 두 스푼 먹을 때도 있고 한데, 요게 하루 권장량이 3스푼이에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콜라겐이 너무너무 결핍되어 있는 상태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특별히 어떤 주름, 피부의 개선이라든지 두피에 있는 탈모라든지 또 혈관 상태가 좀 수축 이완이 잘 안 돼서 탄성이 떨어지시는 분들이라든지 관절, 골수 이런 뼈와도 연관이 있는 거라서 그런 데 도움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그냥 권장량에 그칠 것이 아니라 하루에 3스푼씩 아침, 점심, 괜찮으시면 저녁까지 드셔도 초반에 한두 달은 좀 이렇게 많이 드시는 걸 저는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거를 먹으면 이미 지금 조금 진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2스푼 정도 아침에 타 먹습니다. 저도 피부 관리를 할 때가 됐어요. <laughs> 30대 후반이라 이렇게 해서 하는데, 이 콜라겐을 섞으면 벌써 색깔이 어때요? 진해지죠. 콜라겐은 그래도 콜라겐이라서 좀 걸쭉한 게 있어요. 저희 콜라겐 어디 거죠?
피시 콜라겐이 아니라 소 콜라겐에서 추출한다고 했죠. 소 콜라겐은 우리 몸의 세포와 가장 유사하기 때문에 제일 좋은데, 그동안은 고분자니까 저분자인 피시 콜라겐을 먹어야 한다 그런 인식이 많이 있었는데, 사실은 이걸 쪼갤 수만 있다면, 그런 기술만 있다면 소 콜라겐이 훨씬 좋아요. 광우병이나 이런 거는 항생제라든지 이런 거는 도핑 테스트를 통해서 이미 검증을 끝낸 거라 안전하다는 거, 안전하니까 믿고 드시고요. 자, 이렇게 먹으면 또 어떤 맛일까요? 완전 진해요. <laughs> 이렇게 드시면 진한데, 아, 난 진한 거 싫어요 하시는 분은 물을 조금 더 타시면 돼요. 물의 양은 얼마나 해야 되느냐, 처음 드시는 분들이 궁금증이 많으세요. 근데 물의 양은요, 저는 일단 자기가 드시기에 가장 좋은 맛있는 맛으로 드시고 물을 한 번 더 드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정확한 양이 정해져 있다기보다 물은 많이 먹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하루에 몇 리터요? 하루에 2리터. 2리터 정도 드시면 돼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루 8컵은 먹어야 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 PM 주스를 드시다 보면 이렇게 물을 안 먹다가도 먹을 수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 혈관 쪽이거나 대사 쪽에 도움이 많이 되죠. 물이 있어야 우리 피가 흐르고 물질을 이동하는 그 역할을, 운송 수단이 물이거든요. 물과 피. 그런데 물이 부족하면요, 여기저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염증도 생기고 이동도 잘 안 되고, 그러다 보면 산소 운반도 잘 안 될 것이고, 일의 능력도 떨어지고, 그리고 몸에 그렇게 공급이 안 되면 세포들이 쪼그라들어서 피부도 쪼그라들겠죠. 그래서 이뻐지고 싶고 건강해지고 싶으신 분은 물을 많이 드시고요. 그래야 감기에 걸리지 않고요. 면역력도 높아집니다. 제가 늘 강조하죠. 기본 상식. 게다가 요즘은 운동을 많이 안 하시잖아요. 하루에 한 30분 이상은 꼭 걷기. 저도 운동이 너무너무 부족해요, 운동량이. 그래서 계단을 일부러 엘리베이터 타지 않고 7층까지 걸어서 올라오거나 내려가거나 이거를 제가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진해요. 오늘따라 유난히 진하네요. 이렇게 드시고 물을 한 번 더 드시면 돼요. 아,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타고 나서 단숨에 원샷을 해야 한다는 그 강박관념이 있으신 분들 혹시 계시나요? 저처럼 이렇게 또 진하게 탔을 경우는 한 번에 마시기가 쉽지가 않을 수도 있고요. 또 사람의 상태에 따라서 어떤 분은 뭐 물만 먹어도 체한다고 하듯이 이 주스조차도 고영양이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흡수가 좀 더디시거나 버거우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요, 저처럼 이렇게 홀짝홀짝 아니면 이걸 이렇게 단숨에 원샷을 하시지 않아도 돼요. 아니면 이렇게 물병에 가지고 가셔서 출근하시면서 홀짝홀짝 이렇게 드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그 에너지도 더 꾸준히 꾸준히 유지가 되고요. 소화가 무리가 안 되게 아주 흡수가 더 천천히 잘 되거든요. 단 이걸 하루 종일 갖고 다니는 건 안 돼요. 색깔도 변하고요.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그 사이에 이거를 이렇게 한 모금 한 모금 천천히 넘기셔도 괜찮아요. 특별히 나는 당뇨가 있어서 당 오르는 거 아니에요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죠? 있으셨어요, 저도. 그런 분들의 경우는요, 약간 이렇게 좀 많이 큰 병에다가 정량을 넣고 물을 희석을 좀 많이 하셔서 천천히 나눠서 드시기를 권해드려요. 그래야 이 혈당이라든가 이런 거에 부담을 좀 덜 느끼시거든요. 그리고 일시적으로 당이 있으셨던 분들은요, 저희 역할이 혈관에 있는 찌꺼기라든지 이런 게 다 같이 떨어져 나오는 그런 일들을 하거든요, 저희 제품이. 그래서 일시적으로 혈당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왜냐? 혈관 벽에 붙어있는 이런 찌꺼기들이 떨어져 나오면서 일시적으로 당이 올라가는 거죠. 한 3개월 정도 당화 혈색소 수치로 보시면 조금 더 8점 몇이었던 분이 7점 몇 대로 떨어지시고, 어떤 분은 인슐린 주사를 이렇게 한 7방 이렇게 맞으셨던 분이 계시는데 지금은 병원에서 한 대 정도로 줄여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여러분, 이게 무슨 명약이고 마법 같은 약은 아니지만 우리의 식습관과 생활 습관에서 오게 된 그런 병들이 좋은 음식을 먹었을 때, 좋은 식품을 먹고 좋은 영양이 잘 흡수됐을 때 어떤 개선이라든지 좋아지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거를 참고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고요. 전달하실 때도 정확하게 잘 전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전문적인 조언이 필요하신 분은 저 독일피엠 1위 유튜버 독일피엠 세라에게 연락을 주시고, 기존에 가입하신 분들은 기존 사업자 스폰서와 상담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확진자 말고 우리 모두 건강하고 PM 안에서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아, 오늘 파워칵테일 깜빡하고 안 드셨다고요? 자, 파워칵테일 이렇게 포로 되어 있으니까 가방에 한두 개씩은 넣어 놓으세요. 그러면 식사를 못했거나 외식을 했는데 뭔가 내가 오늘 영양이 부족하다 싶을 때 한번 타서 드시면 좋을 거예요. 가급적 아침과 낮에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도 설정 부탁드려요.